자, 잡고, 자, 자리 잡고, 자, 천천히 뭐, 몸을 앞으로 살짝. 자, 그냥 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바퀴가, 아니, 마음이 간다고 생각하시고, 어, 이 사람 손 좀 잡아주세요. 양쪽으로, 양쪽으로. 아니, 세상에 이런 몸치가 다 있나? 어? 어? 몇, 잠깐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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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! 몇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서른 살인데, 형 마흔이야! 어? 형 마흔인데 이렇게 잘 타네. 다시! 자, 잡고, 자, 잡고, 자, 천천히. 자, 몸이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, 마음이 간다고 생각하고, 어, 자동차 엑셀 밟을 때, 앞으로 살짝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앞으로 살짝. 네, 가볼게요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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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세, 세상 편안하죠? 세상 편안하지? 예, 아. 아, 지금, 지금 놓으면 안 돼. 예. 자, 자, 이 청년은 지금 놓으면 안 돼. 이 청년은. 자, 낙상 세 번의 경력이 있는 서른 살 청년이 지금 Ninebot 일 분 만에.